마루 끈끈 마루 마룻+ 마루 덥썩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바다닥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꿀꺽 총총총총총 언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 움찔 마루 청쓱 총총총총총 비진 모습 새처럼 마루 살짝 마루 깜빡 마루 착착 총총총총총 언니랑 함께가요 주세요 작지만 씩씩한 마루는 위풍당당한 강쥐 총총총 우리 자체의 가는 마사랑을주세요 작지만 강력한 마루는 어마어마한 강쥐 총총총 마루쿵쿵 마루총